13조 삼성 비전의 중심 아산. 129m 스트리트형 몰이 투자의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14,000여 세대, 20만의 풍부한 배후 수요, 기숙사와 오피스의 고정 수요, 올인원 상권의 중심 유니콘101.
입주기업과 삼성의 대규모 배후 수요, 풍부한 유동인구까지 확보된 유니콘101 상업시설, 독창적인 설계, 접근성 높은 스트리트형 몰로 투자 가치의 새로운 영역을 열어갑니다. 13조 삼성 미래도시 아산 중심의 원스톱 복합 지식산업센터가 탄생합니다. 비즈니스, 라이프, 힐링이 하나 된 유니콘 101이 유니콘 기업의 성공 역사를 창조할 귀하를 모십니다. 삼성도시 아산의 중심, 아산탕정 유니콘101.
먼저 입지의 특장점을 알아볼까요? 삼성이 선택한 도시 아산. 무려 13조 원을 투자해 디스플레이 산업의 메카가 된 이곳 아산탕정. 글로벌 삼성 비전을 가장 빠르게 또 가장 크게 누리는 자리가 바로 아산탕정 유니콘 101이 아닐까 하는데요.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정문 앞에서 불과 200m에 위치한 아산탕정 유니콘 101은 뛰어난 희소가치로 인정받는 이 지역의 첫 번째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삼성전자 직주 인력 5만여 명과 배후산단 4만여 명의 풍부한 수요층을 확보하고 있으며 최근 1순위 분양이 마감됐습니다. 또 앞으로 분양 예정인 아파트 및 탕정 2신도시를 비롯해 잠재 수요층까지 흡수하는 최적의 입지 조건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KTX, SRT 천안 아산역과 앞으로 예정된 1호선 탕정역은 물론 경부고속도로 43번 국도를 비롯한 이순신 대로가 위치하고 당진 천안간 고속도로가 건설되며 인근에 탕정 IC가 위치하여 도심 곳곳은 물론 시내외를 빠르게 연결하는 물류, 생활 등의 준비된 교통망을 형성해 탁월한 입지 조건을 자랑합니다. 입지적 특권의 스케일만큼이나 규모도 매머드급인 아산탕정의 첫 번째 지식산업센터. 업무와 여가를 한자리에서 누리는 원스톱 복합단지 구성을 선보인 독보적인 단지 설계와 커뮤니티 구성이 무척이나 인상적입니다.
아산탕정 유니콘 101은 전체 지하 2층에서 10층으로 구성됐습니다. 지하 2층과 지하 1층은 주차 공간으로 법정 주차 공간 268대의 약 2배 규모인 총 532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했고요. 1층은 길이 총 129m의 스트리트형 쇼핑몰을 조성해 젊은 수요층의 니즈를 반영한 트렌디한 공간입니다. 본동은 권장업종으로 천연 온천수가 흐르는 힐링 스파 시설을 갖춰서요. 일상에 지친 직장인 그리고 입주자들의 피로를 풀어주는 hot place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2층부터 7층까지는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의 협력업체 및 기타 기업체들의 업무가 이뤄지겠고요. 8층에서 10층까지는 전 세대가 복층 구조의 특화 설계와 일부 세대에서 누릴 수 있는 광폭 테라스가 적용된 오피스 하우스가 위치합니다. 더욱이 단지 삼면은 녹지로 둘러싸여 있고 바로 앞 용두천과 물환경센터 체육공원의 탁 트인 조망과 청정한 자연은 일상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주는 또 다른 힐링 스팟으로 자리매김을 할 것입니다. 그 외에도 수요층의 니즈와 트렌드를 적극 반영한 원스톱 복합단지 유니콘 101의 메리트는 피트니스 센터, 접견실, 공용회의실을 비롯해 다채로운 맞춤 공간과 리프레시 공간으로 이어집니다. 그야말로 업무와 주거, 쇼핑, 그리고 편의시설까지 모두 갖춘 원스톱 라이프를 실현시켜줄 최상급의 프리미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일과 생활이 만나고 가치와 혜택이 손잡는 자리, 급이 다른 투자 가치를 품은 아산탕정의 첫 번째 지식산업센터 유니콘 101. 쉽게 만나볼 수 없는 특급 프리미엄 속으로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